문을 안 열어주네요. 들어가 보고 싶은데. 야, 문 좀 열어봐. <laughs> Commanding Officer. Data Center.
Access granted.
Server control. 어? 왠지 저기 같은데? 저기 올라가는 느낌이 있는데? 잠깐만요. 왠지 저 같은데? 어? 여기 올라가신다. 어? 여긴가? 여긴가? <laughs> 이것은 어디 깨야 되는데? 아, 저기. 오케이. 멈추고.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어, 여기 있다. 와, 역시 이거 못 찾겠는데, 이거? 여기? 웬만해서는 잘 못 찾겠는데? 어, 여기 어디로 가야 되죠? 아, 이쪽에, 오케이. 와, 안에 들어가도 모르겠다. 어, 저기 아이템 상자 있어요. 아니, 이런 비밀이 있네? 뭐, 구린 거지만, 그래도. 어, 이거 재밌게 해놨네. <laughs> 아, 이거 아니네요. 아, 그냥 문 여는 거네. 박살 내는 건 줄 알았다. 일단 쏘고 보는. <laughs> 어? 뭐야, 여기 아닌가? 여기 아닌가? 잠깐만요. 괜히 좋아했나? 여기 아닌가? Commanding Officer. Officer. 어, 여기. 아, 이렇게 올라오는 곳이구나. 무기상자. 이건가요, 혹시? 피자! 아, 이거 진짜 못 찾겠는데, 이거? 찾았어요. 와, 진짜 어렵게 놨네, 이번에. 피자. <laughs> 피자 귀엽네요.